안녕하세요. 친애하는 겜패단 여러분. 저는 겜패단장 K입니다. 지난 12일 새로운 C급 퀘스트와 보상이 오픈되었습니다. 지난 D급 퀘스트 오픈 때 새벽까지 울려대던 디스코드 알람음들 마주하지 않으려고 이번엔 모두 며칠 전부터 밤을 새서 보다 이른 시간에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치열했던 이번 D급 퀘스트 기간 동안 보여주셨던 수많은 활약들 정말 감명 깊게 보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C급 특급 단원으로 27분이 승급하셨습니다. D급 정예 단원 6분이 활약 중이시네요. 이번 시즌에 중점적으로 고민했던 부분은 크게 세 가지 주제였습니다. 첫 번째, 신규 퀘스트와 보상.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고민했던 결과 대격변이었던 D급 퀘스트에서는 많은 단원분들이 만족하셨다는 피드백을 주셨기 때문에 이번 C급 퀘스트에서도 본인이 원하시는 게임을 직접 선택하시고 퀘스트를 수행하시는 형태의 골격은 유지했습니다. 지난 시즌 새롭게 나왔던 파티 퀘스트, 그리고 새롭게 이벤트 퀘스트를 기획해서 오픈할 예정입니다. 보상의 경우에도 선착순의 형태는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데 상위 전설 보상이 해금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업적을 이루시는 분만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세한 내용과 일부 변경된 사항은 디스코드의 공지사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 상대평가 체제입니다. 정말 가장 치열하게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발대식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본격적인 경쟁에 돌입됩니다. XBU의 이름이 울려 퍼진 특급 요원들 중에서 정말 영웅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분들을 B급 영웅 단원으로 선정할 예정이고 그에 걸맞는 보상을 드릴 예정입니다. 모든 겜패단원분들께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최종까지 경쟁을 세팅해야 할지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결국 이겨내시고 승리하는 분들이 B급으로 그리고 A급으로 최종적으로 S급을 달성하게 되실 겁니다. 벌써 2개월 반 이상을 함께 달려오셨고 이제는 경쟁의 막바지에 접어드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상대평가에서는 발행하는 컨텐츠의 절대 건수도 중요하지만 그 퀄리티 역시 중요하게 볼 예정입니다.
정말 겜패단의 입장에서는 게임패스 컨텐츠를 사람들에게 어떻게 제대로 알리고 치열한 경쟁에서 이겨나가는가, 그 점을 중점적으로 단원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25%의 인원을 그래서 B급으로 승급할 예정이고, 현재 유튜버와 스트리머 그룹을 선택하는 기간입니다. 선택 이후에는 그 세팅되는 인원에 따라서 해당 그룹의 B급 인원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C급 퀘스트 시즌을 진행하게 될 예정이고요. 세 번째는 프로모션 이벤트입니다. 정말 열심히 활동해주시는 단원분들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떻게 보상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고, 시청자들과 팬들과 소통하고 참여가 누적될수록 단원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 이벤트를 추가했으니 가능하신 분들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부 퀘스트 내용부터 짚어볼까요? 스트리머 C급 퀘스트를 보겠습니다. 압도적인 업적과 위협으로 누구보다 먼저 영웅 스트리머로서의 첫 걸음을 시작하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세부 퀘스트의 클리어 조건은 지난 시즌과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면 큰 변화는 없고 C급 퀘스트 기간 중에 획득할 수 있는 EX의 최대치는 2000이고 패스는 500개로 정한다로 변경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 이 내용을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불공정 경쟁에 대한 강력한 제재 부분입니다. 단순히 퀘스트 보상 획득만을 목적으로 스트리밍 방송을 할 경우에, 즉 게임패스 게임을 정확하게 알리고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목적으로 만드는 콘텐츠와 거리가 멀 경우에는 운영진 심사에서 보상을 미지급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상대평가 기간이기 때문에 해당 조치는 꼭 필요한 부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단원 간의 공정한 경쟁이 중요하고 겜패단의 콘텐츠 퀄리티도 중요하고 미션 클리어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채널 성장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대상 게임 확인과 인증 예시는 변동이 없네요. 다음으로 유튜버 C급 퀘스트입니다. 압도적인 업적과 위협으로 누구보다 먼저 영웅 유튜버로서의 첫걸음을 시작하라 라는 미션명이 보입니다. 세부 퀘스트 클리어 조건은 변동이 없습니다. 유의사항에서는 EX 보상, 최대치와 패스의 한도가 새롭게 설정된 부분이 스트리머와 같이 보입니다. 이하 내용은 지난 시즌과 변동이 없네요. 다음은 보상입니다. 시즌 최종 순위에 따른 랭킹 보상이 지난 시즌과 동일하게 각 그룹 top 5까지 총 10분께 소원권이 주어지고, 월말까지 사용하지 않으신 패스는 모두 소원권 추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패스 교환소의 경우에도 지난 시즌과 같이 선착순으로 교환하시는 형태이고, 새롭게 전설 등급의 보상이 해금되었습니다. 패스 설정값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출석 체크나 핫클립 보상 등과 같은 부분도 계속해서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새롭게 생긴 XBU 특수요원들을 위한 인센티브 제공 부분인데요. 해당 부분은 공지사항과 C급 퀘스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C급 퀘스트 업데이트에서 살펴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겜패단 활동이 중반을 넘어서 이제 후반기에 접어들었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겜패단과 단원분들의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겜패단장과 운영진이 되겠습니다. C급 퀘스트 시즌에도 여러분들의 채널 성장에 겜패단이 도움이 되고 동료로서 함께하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겜패단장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